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드라인을 넘어선 시각 이서연입니다. 트럼프가 압도적인 격차로 미 대선에서 승리한 지 불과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현재 벌써 세간을 놀래키는 여러 정책들을 내놓고 있고 내각 구성원들을 연이어 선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트럼프의 뉴딜 정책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BC 뉴스 등에 따르면 트럼프의 내각팀은 사상 최대 규모의 불법 이민자 추방 정책을 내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방될 첫 번째 목표 그룹은 아마도 중국에서 무비자 불법 입국한 젊은 층 남성들로 보입니다. 트럼프가 보기엔 어쩌면 이 그룹이 중국의 군부대에서 불법 입국 방식으로 미국에 들어와 간첩으로 중국 정부를 섬긴다고 판단할 수 있기에 최우선 추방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는 최근 이민세관국 전임 감독대행 호먼과 공화당 하원의원 앨리스 스테파닉 그리고 마르코 루비오를 각각 국경차르와 유엔대사 그리고 국무장관으로 임명한다고 합니다.
York, arrested the father for domestic violence.
톰 호먼 같은 경우는 ICE를 역임한, 즉 국경 및 이민
I separate that
Mr.
문제를
father.
With all due respect,
전담하였었고 국경 문제에 굉장히 강경한 인물입니다.
legal asylees are not charged with any
기자의 만약 1,100만 불체자들을 추방하려면 얼마만큼의 비용을 들여야 한다고 보냐는 질문에 그는 그러면 미국의 안전은
You're in the country illegally in violation of 8 United States Code 1325.
seeking asylum.
값으로 따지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느냐 하고 아주 차가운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이민자를 추방하는 과정에 어떤 방식으로 가족과 분리시킬 것인가? 라는 질문에 그는 단호하게 그 가족 전부를 추방할 것이다 고 답했습니다. 미국 국경 폐쇄와 불체자 추방책을 맡게 된 이 국경차르는 당시 트럼프에게 120일의 시간을 주라고 제의하였고 돌아오는 트럼프의 답은 60일 내에 결과를 낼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톰 호먼은 불체자들에게 전할 메시지가 있다고 하면서 아주 심각하고 단호한 어조로 불체자들을 향해 지금 당장 짐을 싸 떠나도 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동시에 호먼은 미국 내 펜타닐 밀매가 우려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 마약 카르텔에게도 전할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 너희가 매년 수십만 명의 미국 젊은이들을 마약으로 죽이고 있다. 이는 모든 테러 조직들이 합쳐 사망케 한 미국 사람 수보다 더 많다. 트럼프가 취임하면 난 너들을 무조건 테러리스트로 선포하고 전멸할 것이다. 그의 연설은 꽤 위협적인 느낌까지 주었습니다. 확실한 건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면 미국 내 불체자들 상황이 좋지 않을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트럼프가 임명하는 유엔대사 앨리스 스테파닉입니다. 그녀 역시 굉장히 강인해 보이는 이미지입니다. 옷은 빨간색이거나 파란색 옷을 자주 입곤 합니다. 트럼프의 열혈 팬이기도 한 앨리스는 2020년 선거 당시에도 트럼프를 적극 옹호하고 선거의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그는 의원 여러 명과 함께 공동 서명하고 2020년 스윙주의 선거 결과의 부당함에 도전하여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스테파닉이 하원 의원에 당선될 당시 나이가 30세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말에는 의회 청문회에서 하버드대와 펜실베니아 대학 그리고 MIT 등 아이비리그 대학 총장들의 반유대주의와 증오심 표현 문제에 대해 엄중하게 질문 질책하였고 이로 인해 펜실베니아대와 하버드대 총장들이 사임에까지 이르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그녀가 유엔대사로 임명되었기에 분명히 트럼프에 대한 홍보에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 봅니다. 트럼프는 마르코 루비오를 국무장관으로 임명하기로 하였습니다. 중국 정부를 포함해 전 세계의 테러리스트들이 가히 당황해 할 만한 인물입니다. 이에 대해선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다시 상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현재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도 대대적인 도합 10가지 개혁 조치를 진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조목조목 어떤 조치들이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자녀가 교육받을 권리를 부모에게 부여하였습니다. 더 이상은 관리들이 탁상 공론으로 아이들이 어떠어떠한 교육을 받아야 할지를 결정하지 못하게 제한합니다. 부모가 가장 원하는 것은 자신의 아이가 지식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도 반듯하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교육청에 동시에 권한을 부여하고 우수교사를 장려하고 자격이 없는 교사를 해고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합니다. 미국의 교사는 기본상 종신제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면 이런 제도하에서 적지 않은 부적격 교사들도 그럭저럭 다수의 대충 섞여 평생 지냈을 테지만 더 이상은 봐주지 않는다입니다. 세 번째 조치는 학교 교실은 정치적 세뇌의 거점이 아닌 유용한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장소여야만 한다고 규정합니다. 좌파는 여태 학교에서 교육의 세뇌 기능을 매우 중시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비판적 인종 이론이라든가 백인에 대한 혐오 선동이며 다양한 성평등과 같은 세뇌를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학생들에게 애국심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애국심은 건국 정신 즉 헌법과 미국의 자유를 위한 헌법 정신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미국의 정치 시스템에 익숙해지는 것도 포함됩니다. 다섯 번째는 교실의 신앙적 기도를 다시 찾아오도록 학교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좌파적 교육 시스템하에 정교 분리라는 핑계로 점점 학교에서 더 이상은 종교적인 활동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는 폐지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교회와 국가의 분리는 정부가 종교에 개입할 수 없다는 의미이지 종교적 가치관이 교실에 들어갈 수 없다가 아닙니다. 여섯 번째는 학교 내 안전보장입니다. 캠퍼스 내 마약은 근절되고 교사나 동급생을 폭행한 학생은 퇴학 처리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조치는 사상 없었던 획기적인 조치입니다. 부모에게 학교를 선택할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 즉 반드시 해당 학군일 필요는 없습니다. 미국서 세금을 내면 바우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는 그 바우처로 자녀의 수업료를 지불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학생들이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 사회에서 발판을 마련하도록 보장합니다. 즉 각 아이들이 진정으로 각자가 필요로 하는 유용한 기술을 배우도록 돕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대학생들에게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모든 고등학교와 대학이 취업 상담을 제공하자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트럼프가 임명할 3명의 내각 구성원과 그리고 그가 진행할 미국 교육 개혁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계속하여 트럼프의 신정권 내각이며 신정책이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